어, 잠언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아멘. 자, 잠언의 지혜는 굉장히 광범위한 영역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보면 이제 게으름, 게으름에 대해서 종종 잠언이 나오게 되는데, 어, 게으름이라는 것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잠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지난번에는 게으름이 굉장히 강한 정욕이다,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죽기보다, 배고파 죽는 것보다 게으름이 더 강한 욕구다. 이런 것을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게으름은 굉장히 강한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만의 이유, 항상 가지고 있다는 거죠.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우리는 게으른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게으른 자는 아무 생각이 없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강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떤 생각이냐면 자기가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강한 논리와 그 자기 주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게으름이라는 것입니다. 게으른 자는 할 말이 많습니다. 게으른 자는 생각이 많습니다. 게으른 자는 강한 논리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설득시켜버릴 정도의 강한 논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어, 보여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밖에 사자가 있으니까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자가 밖에 있는데 나가면 찢겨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절대 그걸 하면 안 된다. 밖에 나가면 안 된다. 움직이면 안 된다. 여기만 있어야 된다. 그 두려움과 자기의 강한 논리와 생각이 그 자기의 행동을 묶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식으로 작용하겠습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잘못된 것이 있고 또 뭔가 여기서 이게 아닌 것처, 아닌 것이 있어도 새로운 것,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길로 가려고 할 때 강한 논리로서 저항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쪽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데 게으름은 아니다. 거기는 사자가 있고 거기로 가면 찢겨 죽는다. 그 거리에는 어, 엄청 무시무시한 그런 사자가 기다리고 있다 하는 것을 게으른 자는 말하고 다른 사람을 논리적으로 설득시킬 정도의 강한 자기 확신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실체를 확인해 봤느냐? 그건 잘 모르죠. 그런데 그 논리와 생각으로서는 어느 누구를 앞에 놔둬도 자기가 막 설득시킬 정도의 그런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자기가 꼼짝하지 않은 그런 자기 확신의 논리를 게으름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으른 자의 그 논리를 깨고 자기 확신과 자기 논리를 내려놓지 않으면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지금 하던 그대로 살아갈 것이다. 즉 게으른 자는 회개하지도 않고 새로운 길로 행하지도 않는다. 아브라함처럼 출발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가야 되는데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근데 거기는 사자가 있다. 가면 안 된다. 이렇게 항상 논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자라는 어떤 두려움의 실체, 거기에 대해서 그 실체에 대해서 확인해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어릴 때 어떤 경험이나 아주 확고한 트라우마나 이런 것이 있겠죠. 그런 것이 논리로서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 않아야 될 많은 이유들을 그, 그것으로부터 생산해내서 꼼짝하지 않고 그대로 그 자리에서 쌀, 그 개구리가 냄비에서 온도가 점점 올라가도 거기서 삼켜서 죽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서서히 익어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게으른 자는 바로 그런 강한 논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 자신이 혹시 그런 논리를 가지고 있지 않는가, 어, 그런 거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내가 뭔가 하려고 하면 내 속에서 일어나는 강한 논리, 자기 설득력, 자기가 자기에게 설득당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것을 합리화하지 말고 냉정하게 될 수 있으면 객관적으로, 그래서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그것을 좀 객관적으로 보면서 어, 최대한 객관적으로, 그죠? 객관적으로 보는 게 쉽지 않은 거니까 최대한 객관적으로 보면서 그 문제를, 어, 그 논리를 보면 엄청 예, 이상한 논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말이 안 되는데 자기는 너무 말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실체가 자기에게 너무나 생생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 논리를 만들어낸 실체라는 것이 진짜로 있는 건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결과가 뭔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게 실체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건 허상이다. 잘못된 트라우마가 만들어낸 두려움이다. 이런 것들을 잘 깨닫고 이 게으름으로부터 탈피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고 낯선 길로 가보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길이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시도할 수 있는, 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그 제가 살아오면서 크게 도움이 됐던 생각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어, 인생은 도전적으로 살아야 후회하지 않을 것 같다. 어차피 모험이다. 내일 일은 아무도 모른다. 예, 거리에 사자가 있는지 없는지는 가봐야 안다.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적극적이고 도전적인 생각, 예, 그래야 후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내가 그때 그 길로 갔더라면, 이런 식으로 아쉬워하고 후회하고 인생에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런 생각을 하기보다, 예, 새롭게 도전하는 것. 그러니까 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대로 지켜온 삶보다 도전하는 것이 훨씬 더 후회를 줄이는 방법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예, 저는 도전적인 삶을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는 길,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길은 매우 새로운 그런 도전의 영역일 수밖에 없습니다. 게으름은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강한 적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길은 그 모든 것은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했고 또 눈으로 보지도 못했고 귀로 듣지도 못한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생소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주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이고 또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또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길인데 그 길로 가려면 이 게으른 자의 논리를 가지고는 절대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논리를 아예 그냥 땅바닥에 던져버려야 됩니다.
계란처럼 이렇게 날계란 팍 던지면 깨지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 것처럼 이 논리를 그냥 팍 던져서 깨버리는, 깨고 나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그런 논리죠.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을 가야 되겠다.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사 절에 <clears throat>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분노를 당한 자는 음녀의 입에 빠진다. 음녀가 뭘로 사람을 호리겠습니까? 말로써 호리죠. 우리가 잠언 앞부분에서 본 적 있죠. 음녀는 정말 그 말로 호리는데 기가 막히게 호립니다. 이단에 빠지는 많은 사람들도 왜 이단에 빠집니까? 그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바르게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불만, 원망, 비난, 그런 그 상처를 하나님 앞에 내놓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다가 그 분노와 쓴뿌리 때문에 말로 호리는 쪽으로 이렇게 쉽게 빨려가는 것이죠. 혹은 어리석어서 그냥 어, 순진해서 그렇게 빨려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것은 참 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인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는 그런 쪽으로 빠질 우려가 훨씬 줄어들겠죠. 근데 순진한 사람이 또 빠질 수 있다는 것은, 그 순진함이라는 것은 무지함이고 또 경험으로부터 지혜를 얻지 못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순진함은 한편으로는 어리석음의 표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내가 순진하다라고 느끼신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순진한 것을 좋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순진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혜로워야 되고 비둘기같이 순결하지만 뱀같이 지혜로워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악한 어려움, 뭔가 악의 유혹 이런 것들을 기가 막히게 간파하고 그것을 피해가고 또 그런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집어낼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으면서도 순결한 것은 좋은 것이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함은 어리석음일 뿐이다. 그리고 많은 경험으로부터 교훈을 얻지 못하는 답답한 그런 상태인 것이죠.
그것을 항상 좋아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과 같은데 거기에 빠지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원망하는 마음과 쓴뿌리와 이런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구해야 되겠죠. 그렇게 나가야 되겠습니다. 십오 절에 아이의 마음에는 <clears throat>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자, 아이의 마음을 보면은 어린아이는 어, 도덕주의자입니다. 원칙주의자입니다. 항상 하나를 얘기해주면 그 원칙을 가지고 자기가 아주 강하게 주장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자기가 그 생각하는 것에 딱 꽂혀가지고 버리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 같은 것이 있죠. 그래서 아이들이 잘하는 것이 이렇게 고집 부리는 거, 자기가 갖고 싶은 거 안 되면 드러눕고 <clears throat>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똑같은 잘못을 계속 반복하는 것, 이런 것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에 대해서는 강한 따끔한 어, 그런 질책이 필요하다. 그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쫓아내줘야 된다. 그 마음에 얽혀있다, 같이 묶여있다. 그것을 끊어주고 풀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어리석음이 어른이 될 때도 계속 가지고 가겠죠. 그래서 저는 어른이 되었는데도 어린아이 때의 그 고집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는 분들을 봅니다. 그런 분들은 여지없이 엄청난 손해를 봅니다. 일을 망칩니다. 자기가 성공시켜야 될 일을 어린아이처럼 투정 부리다가 망쳐버리는 거예요. 어른답게 행동해라. 어른답게 생각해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아이처럼 굴다가 놓쳐버리는 거예요. 아이처럼 굴다가 손해보는, 아이처럼 굴다가 오히려 무시당하는 이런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어린아이의 그 미련한 그것을 끊어줘야 된다. 부모님이 그런 걸 잘 보고 아이가 이 부분에 상당히 뭔가 묶여있구나, 이 부분은 끊어줘야 되겠다 한다면 그 부분은 집중적으로 계속해서 얘기해주고 고쳐줘야 된다는 것이죠. 어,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뭐 이렇게 항상 제가 몇 가지 아이들마다 테마가 다 다릅니다. 그 테마를 가지고 계속해서 제가 지도해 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이 되었을 때 어른답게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얘기해주고 자기가 왜 그래야 되는지, 이 부분은 왜 그렇게 하면 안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해줍니다. 그거는 진짜 아이들은 한 번 얘기해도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고집을 잘 버리지 않습니다. 계속 여러 번 어, 그렇게 해서 징계하는 채찍, 아주 따끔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딱 끊어줘야 되는 그런 타이밍을 잘 찾아서 부모님이 지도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힘듭니다. 부모님이 혼내지 않으면 밖에 나가서 혼납니다. 우리는 그걸 잘 생각해야 됩니다. 부모님이 그 아이를 정확하게 혼내주고 그 부분에 대해서 바로잡아주지 않으면 이웃에게, 친구에게, 아니면 다른 데 가서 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버리면 안 되겠죠. 아이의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어디로 가든지 자기 몫을 감당하고 건전한 생각과 상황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자기 행동이 미치는 영향이나 그 결과가 어떨 것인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지혜를 얻도록 계속 그 부분을 지도해 줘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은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어, 자기 중심의 정확한 기준이나 가치에 대해서 눈뜨지 못하면 계속 눈치만 봐야 됩니다. 계속 잔머리 굴려야 됩니다. 아이를 그런 식으로 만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아이의 마음에 있는 미련한 것을 잘 파악을 해서, 어쩌면 그 아이들마다 다른 주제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해서 하나님 주신 지혜로서 아이를 잘 양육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뭐 그게 뭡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은 예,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우리 애를 얘기할 수는 없지 않겠어요. 우리 애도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예, 그런 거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이 한 사람 한 사람 그 아이들을 잘 살펴서 예, 그것을 예, 따끔하게 채찍으로 멀리 쫓아내듯이 이런 식으로 예, 징계를 해줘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해질 뿐이니라. 왜 이 사람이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가 하는 것은 사람을 잘못 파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아무리 쥐어짜도 나올 게 없습니다.
부자에게는 주는 것이 별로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부자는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부자에게 점심을 사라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부자는 점심값이 아쉬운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끼리야, 친구들끼리야 야 내가 밥 살게 하면은 나오지만 부자는 밥 사준다고 해서 나오는 사람이 아니죠. 부자는 고급 정보, 예, 그런 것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큰 이익이 있고 어떤 중요한 가치가 있고 그런 것이 아니면 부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가 충분히 밥을 사 먹고 더 고급, 더 좋은 것을 먹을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는데 내가 점심을 얻어먹으려고 누군가를 만나겠습니까? 뭐 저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밥 사줄게 오라. 그런 것은 크게 반갑지 않습니다. 제가 부자라서가 아니라 저는 어, 뭔가 중요한 이야기, 어, 가치 있는 어떤 것을 위해서 만나는 것은 언제든지 제가 시간을 내고 제가 밥을 사드리면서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어, 별로 뭐 그렇게 인생에 중요한, 하나님 나라에 중요한 것이 없는데, 물론 사랑하니까 또 얼굴 보고 그건 다 좋은 거죠. 예, 정말로 친하고 보고 싶고 그런 사람도 마찬 있지만 그게 아닌데 그냥 어, 식사만을 위해서 만나는 거는 그렇게 어, 그것도 감사하지만 어, 뭔가 특별히 뭔가 더 가치 있는 것이 없다면 굳이 그 시간을 내는 것이 아까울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예, 없는데 그 사람으로부터 계속 얻어내려고 하면 안 되죠. 그 사람에게 없는 걸 내가 계속 어떻게 얻어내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없습니다. 그러면 그, 거기서 요구하면 안 되죠. 있는, 그것이 있는 사람에게 그것을 얻으려고 해야 되겠죠. 부자에게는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있는 사람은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뭔가를 얻어내고, 또 이게 사람마다 달라야 되는데, 예, 가난한 자를 쥐어짜서 뭔가 얻어내려고 하고 부자에게는 뭔가 주려고 하고, 이게, 이게 상황이 잘못됐다는 거죠. 판단을 잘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실제로 뭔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일을 하거나 무엇을 하거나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될 수 있는 방식으로 해야 된다고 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기 고집으로 자기 생각만 가지고 해야 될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어떤 사람인지 거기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죠.
설교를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도 앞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듣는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사실 유튜브 설교 이것이 상당히 어려운 것이 그런 것입니다. 누가 듣고 있는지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표정도 안 보이고 그런 가운데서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표정을 보고 눈앞에 있는 사람과 대화하면 훨씬 더 풍성하고 더 좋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원론적인 얘기만 하는 거죠. 이 유튜브 설교에서는. 어, 그래서 뭐 원론적인 얘기라서 틀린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우리가 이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해봐야 나올 게 없고, 부자에게는 주는 것은 소용이 없고, 이런 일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더 지혜롭게 사람을 만나든 무슨 일을 하든 그것이 실제로 이익이 되도록, 실제로 유익하도록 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일이 되려면 되게 하라고. 그러니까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감사합니다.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어, 어머니들이 잘 그 계속 하는 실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면 왜 말을 안 듣니 이렇게 하는데 계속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일 년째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년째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애가 안 바뀌어요. 그거는 엄마의 잘못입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그거는 어머니가 잘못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가 들을 수 있는 방식으로 얘기해 줘야 돼요. 그 아이가 받아들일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그 아이가 변화될 수 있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런데 똑같은 얘기 계속 하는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계속하고 있다면 가난한 자에게 얻으려고 하는 것이고 부자에게 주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소용없는 짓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걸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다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저희 집사람도 옆에서 보다가 당신이 정말로 얘가 이런 행동을 하기를 원한다면 그걸 그 아이가 할 수 있도록 얘기를 해라. 왜 못하도록 자꾸 얘기를 하고 있느냐고. 예, 그 아이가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도 안 되고 납득도 안 되는 식으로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할 때가 많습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죠. 내가 계속 설교하는데도 사람이 안 바뀌고 받아들이지 않아. 그러면 설교자가 잘못된 거죠.
그걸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얻으려고 하는 것이 얻어지지 않는다. 내가 바라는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내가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남편이 이렇게 바뀌기를 원한다. 그럼 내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해봤잖아요. 이십 년, 삼십 년 했는데 안 바뀌었어. 그럼 누가 잘못입니까? 남편 잘못입니까? 남, 남편이 그렇게 나쁜 사람입니까? 그렇게 고집센 사람입니까? 아니죠. 내가 잘못된 거예요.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그 사람이 어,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하지 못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방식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에 따라 달라야 되는데 그 사람과 아무 상관없이 내 생각만 계속해서 한 것이죠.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게 옳으니까 계속 아이한테, 어떤 사람에게 계속 똑같은 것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없어. 결과가 잘못됐다. 그러면 그것을 바꿔야 됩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줘야 되고 부자에게는 얻어야 됩니다. 그걸 잘 생각하셔야 된다. 이 사람에게 진짜로 필요한, 정말로 변화를 위해서 뭐가 필요하나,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 실제로 필요한 말이 뭐냐, 화를 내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 오히려 그 온유하게 타일러야 되는 거냐. 화를 내는 게 필요할 수도 있고 타이르는 게 필요할 수도 있고, 그 전략적으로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전략이 없습니다. 그냥 화가 나면 화를 내고 기분 좋을 땐 좋게 하고, 그렇게 <laughs> 하면 안 됩니다. 삶은 전략입니다. 그 사람을 대할 때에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필요한 것을 줘야 되고, 그 사람이 넉넉하고 이것이 많으면 그것으로부터 얻어내야 되는 것이고, 그런 것을 어, 그때그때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이 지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거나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해질 뿐이다. 얻지를 못한다. 원하는 것을 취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방식을, 그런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서 실제로 원하는 그것, 내가 되고, 되고자 하는, 또 하고자 하는, 또 저 사람이 이렇게 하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갈 수 있도록 하는 전략적 지혜가 필요하고, 말도 전략적으로 해야 돼요. 꼭 필요한 말. 그 금쟁반의 옥구슬처럼, 진짜 그 금사과처럼 그렇게 딱 필요한 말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됩니다. 들리는 말을 해줘야 되죠. 먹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 내 주장만 옳고 항상 나만 옳죠. 나는 늘 옳은데 저 사람은 늘 틀렸죠. 그건 내가 잘못된 것입니다.
내가 바꿔서 그 사람에게 맞게 해야 된다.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어, 말씀을 기억하고 이 잠언 말씀이 우리 삶에서 잘 적용되고 실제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이룰 수 있는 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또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